범죄 통제론을 보겠습니다. 각 범죄 이론별로 각각이 주장하는 내용들을 서로 비교를 하면서 구별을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먼저 고전학파와 실증주의를 서로 비교하면서 구별을 해야 되는데, 고전학파는 범죄는 각 개인이 자유로운 의사로 그 범죄를 선택한 결과로 보는 것이죠. 그런데 실증주의 같은 경우는 범죄인이 자유로운 의사로 결정을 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어떤 성향이라든가 타고난 어떤 유전적인 기질, 그런 것들로 인해서 범죄 의사가 결정되어 있다고 하는 범죄 의사 결정론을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요 두 가지가 극명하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범죄는 자유로운 의사로 한다고 하기 때문에 범죄 의사는 비결정되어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이고, 따라서 이 통제는 강하고 확실한 처벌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처벌만이 가장 강력한 예방이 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 범죄의 동기라든가 원인, 환경에는 관심이 적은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주장에는 충동적으로 하는 범죄에는 적용하는데 아무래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이 고전학파에서는 이 대부분의 일반적인 사람은 어떤 범죄를 하려는 그러한 욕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강하고 확실한 처벌로서 억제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억제 이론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로 설명하면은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는데 또 시험에서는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두 문자를 따서 간단한 것만 암기를 하면은 고전학파의 고와 자유의사로 한다. 자, 그리고 억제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자 억제로 하겠습니다. 고자들은 여러 가지로 억제할 것들이 많죠. 그렇게 일단 암기를 하고 실증주의를 보겠습니다. 실증주의는 생물 심리적 이론이 되겠습니다. 이 범죄라는 것은 그 개인의 성향에 의해서 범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 개인적인 차원의 범죄 원인론을 주장을 했지만은 이러한 범죄를 통제하는 데 있어서는 그 개인이 자기 스스로 그런 것들을 고쳐나가기는 어렵겠죠. 그 개인에 대해서는 어떤 치료를 하다든지 혹은 갱생, 그러니까 교육을 시켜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은 또 사회가 나서야겠죠. 그런 이야기가 되고, 그래서 고전학파가 일반 예방이라면은 실증주의는 특별 예방이 되는 것입니다. 일반 예방이라는 것은 이제 어떤 가계 처벌함으로써 많은 다수의 그 대중들에게 범죄를 예방하려는 그런 효과를 주는 것인데, 특별 예방은 그 범죄인에 대한 치료, 그러니까 범죄인 그 개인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는 개념이죠.
이러한 그 실증주의 개념은 비용이 많이 들겠죠. 교육도 시켜야 되고 또 치료도 해야 되니까. 그리고 그 개인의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일반 예방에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다 하는 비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사회학적 이론은 범죄의 원인이 그 개인에 있다기보다는 환경이 더 많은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범죄자 성향, 실증주의에서 주장한 범죄자 성향보다는 환경이 더 중요하다고 보는 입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고전학파는 어떤 범죄 행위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고, 실증주의는 범죄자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개념이라면은 사회학적 이론은 환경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회가 발전하면 범죄의 근본 원인이 제거된다는 것인데, 사회를 발전시킨다는 것 자체가 또 막대한 비용이 드는 것이죠. 그리고 개인이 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현대적 예방 이론을 보면은 이렇게 이론이 다양하죠. 집합 효율성 이론, 환경범죄학, 상황적 예방론, 깨진 유리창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문자만 따면은 집환상깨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현대로 갈수록 우리 아름다운 집이라든가 자신의 집에 대한 소유 이런 것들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죠. 그래서 집에 대한 환상을 깨야 됩니다. 집 환상 깨. 자, 현대적 예방 이론은 또 생태적 이론으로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이 현대적 예방 이론에 이 사회발전 이론이 포함되지 않는 것이죠. 이것을 5개를 섞어두면은 다 현대적 예방 이론으로 이렇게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요 집 환상깨를 정확하게 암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이론은 범죄 기회를 제거하고 범죄에 대한 이익을 감소를 시킨다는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또한 국가 통제 사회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CCTV라든가 이런 것들로 해서 범죄 기회는 감소를 시키겠죠. 하지만은 이 범죄를 예방한다는 목적하에 만들어진 CCTV는 또 다른 국가 통제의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입니다. 또한 전체적으로 범죄가 줄지 않고 CCTV가 많은 지역에서 CCTV가 적은 지역으로 이동을 하는 전이 효과가 발생할 뿐이다 하는 비판을 낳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은 또 요새화된 사회를 형성한다는 비판이 있는 것이죠. 자, 크게 보면은 이 고전학파와 실증주의는 범죄가 일어난 이후에 사후에 대응하는 개념이라면은 이 사회학적 이론이나 현대적 예방이론은 사전에 대응하는, 예방하는 그런 측면이 되겠습니다. 이 범죄 통제론의 흐름을 보면은 근세 이전에는 응보와 복수가 주안점이었다면은 이제 개인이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형벌이라는 체계를 갖추어서 처벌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처벌보다 교정이나 치료에 초점을 맞췄다가 현대에서는 범죄 예방하는 쪽에 관심을 두는 그러한 흐름이 되겠습니다.
현대적 범죄 예방 이론입니다. 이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보겠습니다. 먼저 집합 효율성 이론은 로버트 샘슨이 주장을 했죠. 이게 로봇이라는 것이 원래 이 집합을 해두면 훨씬 더 효율적이죠. 이 공장에 가보면은 로봇 한 개가 어떤 부품을 조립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대의 로봇가 집합되어 있으면서 부품을 조립하죠. 그런 장면들을 연상하면 되겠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범죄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를 한 것이죠. 주민 간의 상호 신뢰, 유대 강화, 공동 노력을 강조를 했습니다. 군대에서도 보면은 집합이 걸리죠. 보통 뭐 상병 고참 정도 되면은 내 밑으로 전부 다 집합 뭐 그렇게 하죠. 그렇게 집합을 하면은 그 밑으로 사람들이 쭉 모이게 됩니다. 그렇듯이 지역 주민들이 이렇게 집합을 해서 범죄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야 한다는 그런 부분들을 강조하는 이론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환경범죄학을 보면은 환경범죄학은 이제 환경설계론하고 방어공간 이론하고 이 두 가지가 있고, 환경설계 이론은 주로 이제 제프리가 주장을 했죠. 그리고 방어공간 이론은 이제 오스카 뉴먼입니다. 뉴먼은 뉴맨인데 여기서는 뉴먼으로 이렇게 읽고 있습니다. 뉴먼은 범죄를 그 감시를 통해서 통제를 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 감시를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뉴먼이 눈먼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눈먼 감시로 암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프리하고 이 뉴먼은 어릴 때 같은 동네에서 살았던 것 같아요. 이 제프리가 이제 숯공장을 했는데 이 뉴먼이 집에 놀러 온 것입니다. 그래서 둘이서 이제 놀다가 제프리가 뉴먼에게 재를 뿌렸죠. 재뿌리. 그래서 뉴먼이 눈이 멀게 됐습니다. 뉴먼은 어릴 적 기억 때문에 어떤 그 가해자로부터의 어떤 방어 공간이 중요하다고 강조를 한 것이죠. 재 뿌릴지 모르니까. 그래서 영역성을 강조한 이론을 만든 것입니다. 제프리는 이러한 그 어릴 적 안 좋은 기억 때문에 정말 재가 없는 곳에서 살고 싶다. 그래서 재프리한 환경 설계를 주장한 것이죠. 그러면서 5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자유형, 접영을 이야기한 것이죠. 우리 수영에서 보면 자유형이 있고 접영이 있죠. 자유형은 왜 자유영이 아니고 또 접영은 왜 접형이 아닐까요? 그것은 수영의 영법에는 우리가 배영이 있고 또 평영이 있고 접영이 있죠. 그런 것은 각각이 그 수영의 영법입니다. 근데 자유형은 그 자유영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아무거나 이렇게 수영을 해도 되기 때문에 자유형입니다. 그래서 자유형이 되고 접영이 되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형이란 것은 이제 활하고 비슷하니까 자유활이지만은 자유형으로 그렇게 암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연적 감시는 건물을 설계할 때부터 건물의 배치를 잘해서 외부 침입에 대한 감시를 자연적으로 감시를 한다는 겁니다. 어떤 조명이라든가 뭐 조경 이런 것들을 설계할 때부터 잘 배치를 해서 가시권을 최대한 확보를 한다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유지관리는 이제 어떤 문제가 있으면 바로바로 보수를 한다든지 뭐 청결을 유지한다든지 그런 개념이고, 활동성 강화는 이제 공공시설을 설치를 해서 거리의 눈을 활용한다는 개념입니다. 거리의 눈 이런 것이 나오니까 또 이것이 뭐 자연적 감시가 아니냐 이렇게 착각을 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놀이터라든가 뭐 체육시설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거기에 머물도록 하면서 감시하도록 하는 것이죠. 또 벤치라든가 정자 위치를 조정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자연적 접근 통제는 외부인 출입을 통제하는 이제 시설을 만드는 것이죠. 그 차단기를 만든다든지 뭐 방범창이나 잠금장치 이런 것들이고, 또 출입구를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그 출입과 관계되는 것이죠. 영역성 강화는 이제 사적 공간에 대해서 경계를 표시를 해서 주민들에게 책임의식을 증대하고 또 외부인에 대해서는 불법 사실에 대해서 인식을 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울타리 설치를 강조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각각의 시설물이라든가 장비들을 잘 구분을 해야 됩니다. 울타리 설치는 영역성 강화 관계되고, 출입구 최소화는 자연적 접근 통제, 벤치나 정제하는 활동성 강화, 그리고 건물 설계할 때부터 가시권을 확보한다. 이것은 자연적 감시. 이렇게 해서 이 다섯 가지를 구분하게 되겠습니다. 이것들이 이제 기출이 상당히 많이 됐죠. 이것은 이제 셉테드라고 읽습니다. 방어 공간 이론은 주민의 감시와 영역성을 강조한 이론이죠. 그런데 이제 비판론자들은 이 환경만 이렇게 변화를 시킨다고 하더라도 범죄인들 역시 그러한 변화된 환경에 적응을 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범죄 통제 효과는 별로 없고 오히려 주민 참여의 중요성을 간과했다는 그런 비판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주민 참여 중요성을 강조했다라고 이렇게 잘못 기재를 했죠. 이렇게 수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상황적 예방 이론에는 합리적 선택, 또 일상활동, 범죄 패턴 이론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잘 암기를 해야 됩니다. 두 문자만 따보면 이제 합일패가 되겠습니다. 합일패는 이제 합동해서 팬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상황을 봐서 적이면은 합일해서 팬다. 이렇게 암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합리적 선택 이론을 주장한 사람은 이제 클락과 코낫이죠. 그리고 자유의지에 따라서 범죄인이 범죄를 범한다는 것입니다. 범죄자는 자기가 범죄를 범할 때 들어가는 그런 비용과 또 이후에 체포가 됐을 때 처벌받는 그러한 비용, 그리고 범죄를 얻어지는 이익을 다 계산해서 이익이 많다면은 그런 비용에도 불구하고 범죄를 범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유의지 비결정론이 되겠습니다. 주장한 사람이 클락 코나시인데, 우리 현대차에 보면 클락이라고 했죠. 경차죠. 그리고 코나라는 또 차도 있습니다. 이것도 작은 SUV인데 상당히 그 연비가 좋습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은 클락이나 코나를 선택을 하겠죠. 그렇게 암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상활동 이론은 이제 코펠이 주장을 했습니다. 코펠은 앞서 그 사회계약론에 있어서 경찰 활동 기준에 있어서 공안팀 신객이라고 그런 것들을 주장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그 부분을 복습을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쓰면서 하면은 공안팀 신객이죠. 공안팀 신객. 공은 이제 공정한 접근이죠. 여기서는 공차 편애가 있었습니다. 차는 이제 차별해서는 안 되고, 그리고 편들기도 안 되고, 해태를 해서도 안 된다라고 주장을 했고, 안은 안궁이죠. 안전이 궁극적인 목적이 되어야 한다고 했고, 팀은 이제 팀워크와 역할 한계죠. 그리고 신은 이제 신뢰입니다. 신뢰는 같은 신이니까 신비 반사가 있었습니다. 신고를 하면은 비례의 원칙에 따라서 반드시 집행을 해야 되고 사적인 이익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죠. 객은 냉정하고 객관적 자세로 해야 되는데 자신의 어떤 경험에 따라서 뭐 편애를 하거나 편견을 가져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일상활동 이론은 기회가 되면 누구나 범죄를 범할 수 있다는 겁니다. 범죄 발생의 3요소로서 대상과 감시, 그러니까 보호자가 부재한 것이죠. 그리고 잠재적인 범죄자가 있으면은 범죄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감자가 됩니다. 이하고 비슷한 게 그 쉬리가 있었죠. 쉬리의 자동기기로 쉬리. 그때는 자동기기 할 때 자는 범죄의 제재로부터 자유, 그리고 동은 동기가 있고 기회, 기술이 있으면은 범죄가 발생을 한다고 했는데, 코펠은 여기서 이제 대감자를 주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쉬리의 자동기기와 코펠의 대감자가 항상 바꾸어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두 개를 비교를 해서 잘 암기를 해야 됩니다. 자, 시간과 공간에 따른 범죄 3요소에 구체적이고 미시적인 분석을 한 것이죠. 거시적인 분석을 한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범죄 예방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또 범죄자가 고려하는 것으로 비바 이론을 주장을 했습니다. 비바. 이것은 이제 접근성, 액세스가 되겠죠. 가시성, visibility, 이동 용이성, inertia, 가치, value. 이렇게 해서 묶으면은 이제 비바가 되는 것이죠. 비바가 되는데, 요것도 이제 한꺼번에 암기를 하면은 접시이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끝하고 한꺼번에 얘기를 하면은 대감자 접시가 이렇게 되는 것이죠. 원래 그 감자라는 것이 이 접시 같은 데 담으면은 이게 똘똘똘 굴러가서 잘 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런 감자를 담을 수 있는 밑이 좀 움푹 파인 접시가 있다면은 이것이 대감자 접시가 이럴 수 있겠죠. 자, 아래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아주머니가 이게 대감자 접시가 이렇게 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누문이 회상하는 장면이죠. 예전에 제뿌리 집에 갔다가 제뿌리가 재를 뿌려가지고 이렇게 눈을 멀게 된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눈을 멀고 지판을 짓고 있죠. 자, 위로 다시 올라가서 비바 이론이 있는데 이 비바 이론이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일상활동 이론과 관계되는 것이죠. 그럴 때는 이 노래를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일상활동 하러 가야죠. 바다가 잔잔해지면은 고기 잡으러 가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범죄 패턴 이론은 브링팅햄이 주장을 했죠. 범죄의 장소적인 패턴을 연구를 해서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지리적 프로파일링의 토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브렌팅햄을 보면은 어떤 뭐 브렌팅이라는 도시의 유명한 햄 같은 느낌 들죠. 그래서 브렌팅이라는 도시라는 생각에서 장소적인 패턴을 연구했다. 이렇게 뭐 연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상황적 이론에 대한 비판은 앞서 설명을 했지만은 범죄가 전이될 뿐이다. 그리고 요새화된 사회를 만들고 국가의 과도한 개입으로 빅브라더 통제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CCTV 같은 것을 확대를 하면은 빅브라더의 가능성이 있죠. 뭐 이렇게 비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지역의 범죄 예방 활동이 다른 지역의 범죄 예방 활동에도 미친다 하는 내용은 상황적 예방 이론자들이 주장한 내용이죠. 이 사람들은 이제 전이는 거의 없고 범죄 예방 효과가 오히려 확산이 된다. 뭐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깨진 유리창 이론을 보면은 켈링과 윌슨을 주장했죠. 깨진 유리창에서 깨가 이제 켈링하고 비슷하죠. 그리고 유리창은 윈도우잖아요. 그래서 윌슨입니다. 앞서 윌슨이 한번 나온 적이 있었죠. 경찰 일탈 이론에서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전월세로 이렇게 암기를 했습니다. 전체 사회 가설 이론을 주장했었죠. 깨진 유리창 이론은 너무나 유명한 이론이죠. 깨진 유리창을 방치하게 되면은 범죄가 더욱더 늘어나게 되고 그때그때 유리창을 갈아주고 또 도시를 청결하게 해주면은 범죄가 줄어든다 하는 그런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미한 무질서에 대해서 무관용 정책입니다. 그리고 집합 효율성 강화가 범죄 예방에 중요하다는 이론이 되겠습니다. 자, 집합 효율성 이론은 아까 위에서 그 로버트 샘슨이 주장을 했었죠.
여기서는 이제 주민의 참여를 강조를 했었는데 주민을 집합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주민들이 참여를 해서 이 깨진 유리창을 그때그때 갈아줘야만, 경미한 무질서를 바로바로 잡아줘야만 범죄가 통제가 된다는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깨진 유리창 이론과 집합 효율성 이론은 서로 통하는 부분이 있는 것이죠. 이것은 1990년대 뉴욕에서 그 효과가 입증이 됐습니다. 범죄 피해자를 보면은 이제 멘델손이 주장을 했습니다. 이 사람 아까 디인 사람 4인방 중에 하나죠. 맨날 데이고 손해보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해자를 연구를 했죠. 피해자가 전혀 책임이 없는 경우 조금 있거나 또 가해자와 같은 책임, 가해자보다 피해자 책임이 더 많은 경우, 가장 많은 경우 이렇게 5가지로 나눴는데 각각의 예시들을 잘 봐야 됩니다. 전혀 책임이 없는 경우는 이제 영아 살해죄에 있어서 영아, 전혀 자각이 없죠. 무자각입니다. 전혀 아무런 책임이 없죠. 무지로 낙태한 여성, 무지니까 몰라서 그런 거다 이거죠. 또 인공유산 중에서 사망한 경우, 이런 경우가 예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해자와 같은 책임, 촉탁살인은 자기를 죽여달라고 촉탁하는 것이죠. 그리고 자살 미수, 또 동반 자살의 피해자, 모두가 다 자살과 관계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5가지 중에서 가운데 있는 이 피해자와 가해자가 같은 책임이 있는 것, 또 자살과 관계되는 것, 이것만 잘 기억을 하면은 피해자가 책임이 좀 없는 경우와 많은 경우를 구분하기 좀 편하겠죠. 가해자보다 더 책임이 있는 경우를 보면은 자기의 부주의로 인한 피해자가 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부모에 의해서 살해된 폐로나 이것이 예시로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가장 책임이 많은 경우는 피해자가 오히려 공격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당방위의 상대자가 되는 공격적인 피해자인 경우죠. 그리고 무고죄의 범인 같은 어떤 기만적인 피해자, 그러니까 정당방위와 무고죄, 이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예시들을 잘 보고 서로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